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미국증시 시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시황 분석해드리고 있으니 제 채널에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제 채널이 마음에 드시면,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스닥, 다우, S&P 500 보도록 하겠고요. 주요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 주식, CCIV, 루시드모터스 차트를 보도록 하겠고, 지금 현재 지수 자체 나스닥 특히 상승이 나왔지만 강보합 상세이지만 중소형주는 어제 큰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대략 5% 이상의 7%, 8% 가까운 하락들이 나왔고, 저는 오히려 이런 하락 타이밍이 오늘 한 번 더 나온다면은 추매 타이밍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 테슬라 이야기와 SOXL ETF, FNGU 매수 타이밍 한 번 더 보도록 하겠고요. FOMC 회의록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가입해주신 멤버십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현재 팔란티어 먼저 보기 전에 증시 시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다우 같은 경우 0.3% 상승이 나왔고, 나스닥은 강보합 장세로 0.01%, 특히 애플이 1.8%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나스닥 같은 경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보고요. 주로 나스닥의 중소형 기술주들은 큰 하락이 나왔다라는 점입니다. 현재 S&P 500은 0.34%고요. 현재 투자자들이 6월 FOMC 의사록, 그에 따른 국채 금리 등을 주시를 하고 있는데 이번 회의 결과 거의 반응이 없었습니다. FOMC 회의록 공개가 되었고요. 지난 6월 15일에서 16일에 미팅한 것을 3주 후인 7월 7일에 공개를 하였었습니다. 이 회의록은 지난번에 6월 15일, 16일 미팅 이후 연준에서 발표한 것과 큰 변동이 없었기 때문에 시장은 오히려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7월 27일, 28일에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연준이 지금 현재 6월 FOMC 회의록에서 제가 회의록 관련해서 한번 쭉 읽어보았는데 FOMC 금리 인상 전, FOMC에서 금리 인상 전 단계로 간주되는 테이퍼링을 논의한 것으로 지금 공식 확인이 되었고요. 연준은 현재 코로나 팬데믹 이후 매달 국채를 800억 달러와 주택 저당증권을 400억 달러, 총 1200억 달러의 규모를 채권을 매입하는 방식으로 시중에 돈을 계속적으로 풀고 있습니다. 연준 대차 대조표만 보더라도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코로나 이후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고, 혹시 테이퍼링을 하더라도 이 작년에 전 케이스를, 이전의 케이스를 보면은 테이퍼링을 하더라도 이 연준의 대차 대조표 완만한 기울기로 하락한다. 그러니까 이 자산의 규모 1200억 달러를 채권을 매입하는 방식을 한 방에 줄이지는 않고 아주 순차적으로 천천히 줄인다라는 것이고요.
현재 주택시장 과열을 이유로 국채보다는 MBS 매입을 먼저 줄여나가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지만 위원회 내에서는 견해가 엇갈리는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연준 의사록은 특히 7월 27일과 7월 28일 FOMC 자산 매입 축소에 관련해서 폭넓은 논의가 있을 것으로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7월 27일, 28일 이 기간에는 아마도 이 2주 7월 마지막 주에는 이제 빅테크 실적도 어느 정도 발표가 되고, 그리고 이제 연준 FOMC 회의록 걱정에 따른 이제 테이퍼링에 따른 단기적으로 하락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증시 자체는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단 중소형주 하락이 가장 두드러졌고요. 팡 관련해서는 페이스북과 지금 현재 넷플릭스를 제외하고 모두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1.8%, 마이크로소프트 0.82% 상승이 나왔고, 특히나 오라클 같은 경우 3.62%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제는 이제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반도체 관련해서 좋지 못한 흐름을 보였고요. 엔비디아는 워낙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상승이 많이 나왔으므로 1.58%, 엔비디아가 7월 20일에 주식 분할을 하는데 7월 20일 전에 매수 타이밍, 지금 현재 엔비디아를 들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매수 타이밍이 올 것으로 생각이 되고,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또 온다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테슬라 같은 경우 마이너스 2.26% 하락이 나왔습니다. 테슬라 대략적으로 지금 현재 630불, 특히나 600불 이하에서는 무조건 줍줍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630불 이하로 떨어지거나 600불대에 도달하게, 600불 초반이나 600불 이하로 떨어지게 된다면 무조건 저는 줍줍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테슬라가 하락한 이유는 지금 현재 기사에서 비트코인 가격 하락으로 최대 1억 달러의 손실이 예상된다라고 CNBC에서 보도를 했고요. 지금 현재 CNBC 관련해서 테슬라는 암호화폐를 무형자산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회계 규칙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치가 일정 금액 아래로 떨어지게 된다라면은 지금 현재 재무제표에 표시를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애널리스트 분석에 따르면 테슬라는 2분기에 암호화폐 투자로 2,500만 달러에서 1억 달러 이상의 손실을 볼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참고로 이제 비트코인 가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3만 불대를 계속적으로 지지를 해주면서 현재 33,290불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3만 불대 지지라인이 굉장히 강하고 지금 거의 두 달 가까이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쉽게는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현재 월가 시각에서는 이제 3만 불이 무너진다, 3만 불이 붕괴가 된다라고 하면은 거의 10,000불대, 그러니까 2만 불에서는 지지를 못하고 10,000불대에서 지지를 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어제 중국 주식 관련해서 디디추싱 오히려 추가 또 하락이 더 마이너스 4% 정도 하락이 나왔고요. 이와 관련해서 알리바바, 바이두도 하락이 나왔고, 특히나 지금 제가 텐베거 종목으로 지정하였던 니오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8.45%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현재 니오 같은 경우 단기간의 급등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43불대에서는 매수 타이밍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샤오펑도 지금 마찬가지로 하락이 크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샤오펑은 5.86% 하락이 나왔고, 리오토 또한 마이너스 4.62% 하락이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지금 현재 중국 주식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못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이제 경기 회복, 델타 변이로 인해서 경기 회복이 더딘다라는 문제가 있어서 현재 금리도 1.305%, 마이너스 1.24% 하락이 나왔고, 지금 오일 가격도 오히려 이제 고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하락이 나왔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일 가격은 최소 90에서 100불까지는 도달하지 않을까. 물론 저의 의견만이 아니라 월가 전문가들이 예측하기로는 90에서 100불까지 도달하지 않을까, 뭐 연내에 100불까지 도달한다라는 의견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지금은 QQQ와 SOXL, FNGU 먼저 보기 전에 관련해서 한 가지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는데 제가 한 가지 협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협찬은 오늘 저녁에 영상을 별도로 올려드릴 것이고, 그 영상의 댓글을 미주올 응원 관련해서 댓글을 남겨주신 분 중에 총 2분을 선정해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쿠폰 형식으로 이메일 발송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관련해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이런 협찬이 종종 생기면 협찬 금액의 최소 30% 이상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아메리카노 쿠폰이라든지 뭐 금액이 좀 더 크다면 뭐 치킨 쿠폰, 이런 먹거리 쿠폰들을 여러분들에게 보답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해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 QQQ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QQQ는 어제 0.21% 나스닥의 전반적인 대형주들이 상승이 나오면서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QQQ 같은 경우 정확히 볼린저 밴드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현재 SQQQQ든 뭐 오히려 하락에 베팅하는 지금 현재 상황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SQQQ를 보더라도 지금 현재 거래량이 가장 많은 종목에 지속적으로 잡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7월 말 정도에는 어느 정도 나스닥의 하락에 대한 우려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SOXL도 4.18% 하락이 나왔고요. FNGU도 마찬가지로 하락이 나왔는데 RSI, SOXL의 RSI를 보면 52.83, MACD는 1.44, CCI는 47.68, Money Flow Index 63.6, RMI는 67.25로 지금 어느 정도 보조 지표상으로 한두 번 정도 더 하락이 나오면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혹시라도 지금 SOXL이 37불대, 8불대에 위치를 한다라면 정확히 저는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FNGU도 마찬가지이고 FNGU도 지금 37.77불에 위치하고 있고 2.5% 하락이 나왔습니다. FNGU는 이제 33불대부터 매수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31불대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하지만 이 SOXL과 FNGU 둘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면 물론 둘 다 high risk high return 종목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재 SOXL보다 FNGU를 좀 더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현재 20년 후 30억 계좌에 FNGU를 추후에 FNGU가 혹시라도 더 하락이 나온다면은 담아볼 생각이고요. 관련해서 매수나 매도 변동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어제 이제 TMV 같은 경우 제 그 30억 계좌 공개 계좌에서는 일단 매도를 하고 니오를 좀 담았습니다. 니오를 담았고 앞으로는 FNGU를 살지 아니면 텐베거 종목 중 한두 개를 더 포트에 담을지 관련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포트에 제 계좌에 변동사항이 있으면 별도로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란티어와 CCIV 차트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 관련해서 현재 시킹알파 기사, 애널리스트 기사에 따르면 earlier 파동으로 계산을 했을 때 100불까지 프라이스 타겟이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팔란티어 관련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올려드렸으니 그 톰 내시 영상을 참조해서 1 trillion 달러, 1000조의 회사가 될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올려드렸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일단 팔란티어 같은 경우 일단 1차 지지라인이 무너졌다라고 보면 되고 대략적으로 21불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의 주관적인 분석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CCIV는 정확히 어제 제가 그려놓았던 지지라인을 맞고 올라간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가 기준으로 마이너스 3.16%, 특히나 어제 전기차 시장 전반적으로 좋지 못했기 때문에 CCIV 루시드 모터스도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다시 전기차 시장이 좋아지고 증시가 살아난다면 다시 28불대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혹시 이 지금 현재 24.8불을 뚫지 못하게 된다라면 지금 21불대까지 22불에서 21불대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증시 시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고요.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 CCIVR 팔란티어는 별도의 영상으로 또 영상을 업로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OMC 회의록은 크게 변동사항이 없었다. 이전에 FOMC 미팅 이후 큰 변동사항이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다음 7월 말에 있는 FOMC 미팅 관련해서 증시는 추가적으로 7월 말에 좀 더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앞으로 연준 위원들이 물가 상승은 일시적이고 테이퍼링을 서두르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이 테이퍼링을 서두르지 않고 특히나 금리 인상 2022년에 안 할 것 같고 2023년에 아마 고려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금리 인상 시점도 점점 늦춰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미국 정부 비둘기파 성향으로 돈은 계속적으로 풀고 증시가 떨어지는 것을 원치 않다라는 점은 지금 동일한 상황이고요. 앞으로 미국 증시 한 1, 2년, 2, 3년, 길게는 3년까지도 우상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